지난 23일 캄보디아에서 국내로 송환돼 울산경찰청으로 인계됐던 로맨스 스캠 부부 사기단이 오늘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이들은 기존 범죄 조직에서 범행 수법을 익힌 뒤 별도의 범죄 단체를 만들어 직접 운영해온 걸로 드러났는데요. 경찰은 기존 범죄 조직의 총책 등 윗선도 추적할 방침입니다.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캄보디아에 거점을 두고 120억 원대 연애빙자 사기, 이른바 로맨스 스캠을 벌인 30대 부부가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지난 25일 법원으로부터 구속영장이 발부된 지 닷새 만입니다. 이들 부부가 속한 로맨스 스캠 범죄 조직은 한국인 총책을 필두로 캄보디아 내 여러 도시의 분점 형태의 사무실을 차려 프랜차이즈 형태로 조직을 운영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당초 로맨스 스캠 조직 총책으로 알려진 이들 부부는 기존 범죄단체에 소속돼 활동하다가 별도의 범죄단체를 직접 조직해 운영해온 걸로 드러났습니다. 이들 부부는 당초 한국인 총책 김모 씨와 관리총책 박모 씨, 인사팀장 나모 씨와 함께 중국인 투자자로부터 자금을 받아 범죄단체를 만든 창단 멤버였습니다. 부부는 이곳 특수팀에서 활동하며 범행 수법을 익힌 뒤 지난 2024년 그들만의 새로운 범죄단체를 조직해 범행을 이어갔습니다.
수사팀은 이들 부부에게 범죄단체 조직 혐의가 인정되고 도주의 우려가 있다고 판단되어 1월 24일 구속영장을 신청하였고 1월 25일 법원에서 구속영장이 발부되었습니다.
경찰이 이들 범죄단체에서 입건한 피의자는 모두 83명. 이 중 57명을 검거했고 이 부부를 포함한 39명을 구속했습니다. 경찰은 총책 등 나머지 공범 26명을 추적하는 한편 인터폴과 협력해 은색 수배서를 발급받아 이들이 해외에 은닉한 범죄 수익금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또 이들 부부가 지난해 2월 현지에서 구금된 이후 풀려났다 붙잡히기를 반복하며 도주해온 경위도 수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계속해서 해당 부부의 여죄 여부를 수사하는 한편 총책 등 나머지 범죄 조직원들에 대한 추적도 이어갈 계획입니다. jcn 뉴스 박영훈입니다.